있으시겠습니다. 제육십삼 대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제사십사 대 국무총리, 전 자유한국당 당대표를 역임하시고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하신 우리의 대표님이십니다. 황교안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교안입니다. 김명석 목사님께서 어, 팩트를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어, 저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는 지금 이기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삼 구 대선에서 우리가 이겼죠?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말 시민과 함께 정말 제대로 최선을 다해서 부정선거 막아낸 결과로 우리가 영 점 칠삼 퍼센트 아슬아슬하지만 그 경계선을 넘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막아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대선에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부정선거 세력과의 싸움 속에서 어렵게 이겼습니다. 그 부정선거의 책임자가 누굽니까? 노정희죠. 노정희를 쫓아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정희에 대한 압박 시위, 압박 뭐라고 할까요? 샤우팅. 터 앞에 가서 집 앞에서 노정희 물러나라고 그러고 출근하면 사무실에 가서 또 물러나라고 하는데 했는데 점심시간에 밥 먹으러 나오는 시간에 우리가 공격을 했어요. 밥 먹고 들어가는 시간에 우리가 샤우팅했습니다. 이 주 지나고 나서 반응이 잘 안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노정희 집 앞에 갔습니다. 가서 우리 많은 동지들이 함께 여전한 샤우팅을 했어요. 아침에 노정희가 나가는 걸 봤습니다. 그 뒤를 따라가면서 우리가 소리를 막 질렀어요. 노정희 물러나라고. 노래도 막 틀어놨습니다. 그 자리는 네 자리 아니야. 이 노래 아세요 여러분? 그 자리 네 자리 아니야. 집 앞에서도 샤우팅하고 사무실 나가면 제일 아픈 그 약점을 찔러서 우리가 공격을 계속했어요. 여기서 계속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주하고 말았으면 이런 성과가 안 납니다. 이 주하고 말았어도 안 났겠죠. 십오 일 만에 이런 성과가 났습니다.
우리 좌파는 끈질기게 물고 늘어집니다. 독사처럼 물고 늘어지는데 우리 우파는 좀 하다가 아이고 저 사람도 아프겠지 어쩌지 이러면서 중간에 멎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 부방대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은 정치를 전혀 못하는 모르는 분들이죠. 정치인들이 못하는 것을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하신 겁니다. 우리 부방대가 그 선두에 섰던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가만히 있었으면 지금 이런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을까? 우리가 이런 어울림 한마당을 할 수 있었을까? 이걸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지만 우리 부방대 시민들이 앞장서서 부정선거를 막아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후보가 됐지만은 바뀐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법원도 그대로, 헌재도 그대로, 특히 의회도 그대로예요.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앉아서 자기들 마음대로 국정을 농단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번 정부 출범하는데 국무총리도 임명하지 못했어요. 정부 출범하는데 새 정부를 구성하지도 못했습니다. 국회가 다 맡고 있는 거예요. 법 개정 안 해주죠. 그러니까 없애려고 했던 부서도 없애지 못하고 만들려고 했던 부서도 새로 만들지 못하고 그냥 출발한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들이 앞으로 우리 앞에 있습니다. 거기에 이번 지방선거까지 만약에 우리가 압승을 거두지 못한다면 정말 대통령은 잘못하면 허수아비 대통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우리가 강력하게 감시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럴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감시활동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임시사무소라고 하는 거, 이거 감시해야 됩니다. 둘째로 당일 투표한 뒤에, 아니 사전 투표한 뒤에 삼 일 또는 사 일 동안 이 사전 투표함을 보관하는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도 우리 저 선관위 사무소 어딘가에는 그 보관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온갖 비리 부정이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감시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참관해서 안에 들어가서 감시를 해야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계속 해왔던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안에 들어가서 참관해도 우리가 확보한 그 숫자, 우리가 계수한 거 가지고 우선은 증거로 쓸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도 너무나 많은 증표, 표부풀이가 있었었는데 이걸 많은 분들이 우리 숫자도 세고 발을정 썼지만은 증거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당신이 잘못 센 거 아니냐 이렇게 한마디 하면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부터 새로 도입한 것이 촬영 감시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촬영 특공대를 만들어서 촬영 감시를 했죠. 이 촬영을 해놓으면 숫자도 셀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을 나중에 부정선거의 증거로 직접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진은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증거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방에서 하거나 이미 하던 이런 감시활동은 그분들에게 맡기고 우리 부방대는 특공대로서 또 앞서가는 퍼스트 펭귄으로서 이런 어려운 감시활동, 남들이 하지 않는 감시활동, 촬영 감시활동, 사전투표함 보관 감시활동, 그리고 임시사무소 감시활동, 남들이 못하고 남들이 안 하는 것을 우리는 헌신적으로 해냄으로써 한 번 더 큰 승리를 만들어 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부산의 부방대원들 한번 보세요. 많은 우리 단합대회들이 있었지만은 저는 이렇게 멋진 단합대회를 준비한 여러분들의 역량을 믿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장소가? 신라대학교. 이거 누가 빌렸나요? 서미란이 누구예요? 어디 있어요? <laughs> 우리 서미란 교수가 아까 그 총장님도 오셔서 인사하시고 그랬는데 애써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빌렸고 또 준비를 잘 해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서미란 교수와 우리 세 분의 위원장들을 뜨겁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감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영웅입니다. 오늘 멋진 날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나 바쁜 일정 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과 서울은 가깝지 않은 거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셨습니다. 우리 큰 소리로 우리 황교안 대표님 연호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힘차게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다시 한번 더 박수 한번 크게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어울림 한마당을 한다고 우리 또 대표님께서 네, 이 와중에 우리 부방대 대원들과 함께 어울리시려고 운동화까지 챙겨 신고 오셨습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